네, 라오스 주유소예요. 지금 현재 가솔린 휘발유는 있어요. 근데 디젤이, 디젤이 없어요. 뭐 디젤이 주로 저 트럭이라든지 버스라든지 에스유브이 차량들 디젤 많고, 물론 가솔린 차도 많지만 라오스에 지금 주유 대란이 조금 좀 움직임이 보입니다. 가솔린은 있어요. 휘발유는 있는데 라오스에 이렇게 차량 보면은 여기는 이제 길이 안 좋으니까 디젤 차들이 많아요. 에스유브이 차량들이 많은데 조금 빨리 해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또 많은 분들이 걱정을 하시죠. 특히 투어버스 같은 경우에 뭐 일정량을 뭐 차고에서 비축을 하고 있다고 하지만 이게 전에처럼 지속되면은 그때는 코로나 기간이라서 뭐 손님들이 안 들어올 때니까 지장이 없었는데 요즘같이 많이 폭주해서 들어오는데 관광버스가 서버린다면 문제는 심각해지는 거죠. 주유소의 기름이 빨리 다시 꽉꽉 채워지기를 라오스 정부의 현명한 대외교 세일을 해서라도 러시아를 잡던 중국을 잡던 다시 한번 해결 봐오기를 기다리는 마음입니다. 안타까운 마음이 다시는 들지 않게끔 라오스가 잘 풀어나가겠죠? 이상 주유소에서 잠깐 전해드렸습니다. 제가 이제 영상을 올리면 댓글들을 많이 달아주시잖아요. 댓글이 사실은 참 용기가 되고요. 아, 영상을 더 열심히 찍어야 되겠다라는 그 힘이 생깁니다.
근데 여행을 정말로 개별 여행을 오셨다가 한국에 도착해서 한번 쓰신 비용을 쭉 계산을 해보셨답니다. 댓글에 올라온 내용입니다. 배보다 배꼽이 더 크고 너무 피곤하고 힘들고, 아, 차라리 예약하고 갈 걸 하고 후회를 하셨답니다. 맞아요. 여기 지금 라오스 관광차들 많이 다니고 있는데요. 그분들은 그래도 저렴한 요금에 오셔가지고 돈 적당히 쓰시고 아주 실속 있게 투어를 하고 계신 거예요. 또 운 좋아서 또 재미난 가이드, 과일 많이 사주는 가이드 만나고 그러면 정말 한국에서 스트레스를 그냥 한 방에 날리고 가실 수 있죠. 근데 안타까운 것은 관광버스마다, 그 전에 제가 치앙마이에서 투어할 때는 관광버스에 보통 이십오 명, 스물다섯 분 이상이 이제 타셨었는데, 아, 요즘은요 열 몇 명 정도 타고 다니시더라고요. 어떤 차는 뭐 여덟 명, 아홉 명. 안타깝죠. 손실이 많이 나는데 빨리 여행시장이 우리도 선진화돼서 줄요금 다 주고 깔끔하게 오시고, 현지에서도 어떠한 날씨 흐림 이런 거 없이 그냥 맑게 투어하고 합법적으로 수수료 탁 알선 수익 가져가는 그런 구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연기가 많이 나요. 지금 막 음식 길에서 굽는 게. 연기 속에 꼬치 굽는 게 보입니다. 요즘 그 국제결혼 영상이나 결혼 매개 업체를 통해서들 많이 오시는데요. 음, 꼭 알고 오셔야 될 거. 베트남의 결혼업체, 서울 성남, 아, 경기도 성남에서 어떤 업체를, 이 땡땡 무슨 업체를 통해서 결혼하셨는데, 한국에 도착해서 신부가 일주일 만에 도망갔는데 그 회사에서는 나몰라라고 한답니다. 그것도 댓글에 올라온 내용입니다. 오셔서 직접 다니시면서 모임을 갖고 또 어떤 식사 자리에 참석하고 이렇게 하면서 우연한 기회에 사귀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고요. 그 누군가 동행을 해주면 가능하겠죠. 만약에 결혼업체나 소개인을 통해서 만났는데 나온 여성이 정말로 결혼할 생각이 있고 결혼 대상자의 적임자가 나왔는지를 잘 파악하셔야 돼요. 뭐 한 번, 두 번, 세 번 만났는데 결혼 문제가 집안에 가서 세부적으로 되는 게 없는데 뭐 자연스럽게 잠자리를 허용한다든지 뭐 자신이 거주하는 숙소에 와서 같이 밤을 지내고 며칠 보냈다 하는 것은 거의 백 퍼센트 결혼한 여자가 아니라는 거, 연출된 사람이라는 것을 꼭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예, 그것은 위장된 거죠. 그리고 또 얼마 전에 올라온 댓글, 댓글이 아니라 저한테 카톡이 오셨었어요. 저기 안동에서 농협의 상무님이신데 저한테 밤늦게 문의를 하셨어요. 이십팔 일 날 들어오시는데 여기 오셔서 라오스 근로자 칠십 명을 데리고 가야 되는데 면접을 봐야 되는데 백이십구만 원 주고 번역기는 샀는데 아, 동시 통역할 수 있는 사람을 구해달라고 하셨어요. 근데 그런 거는 사실 한 달이나 한 달 보름 전쯤에 연락을 주시고 예약을 하셔야 제가 알아봐 드릴 수가 있는데, 지금 라오스에 웬만한 사람들은 한국말 조금 하고 라오스말, 태국말 조금 하고 전부 가이드를 나가 있거든요. 저야 가이드를 안 하니까 지금 이렇게 시간이 있지만 전체적으로 다 가이드로 일자리 빠진 상태에서 통역을 하실 만한 분이 없어요. 그래서 대화를 해보니까 저번에 라오스의 계절 근로자를 데리고 왔는데 일주일 만에 다 도망갔답니다. <laughs> 라오스 사람들도 도망을 갔나 봐요. 그래서 그것을 방지하고 그런 사람들을 선별해서 면접 보고 채용하는 게 가장 급선무라고 도와달라고 하셨는데 제가 사람을 구해드릴 수가 없었어요. 날짜가 너무 촉박해서. 그래서 다음에는 미리 연락 주십시오. 그리고 그 모임을 주선하는 단체, 예, 그 계절 근로자 인력 송출은 어떤 개인이 할 수 있는 게 아니고요. 맞아요. 안동에서 농협에서 이곳에 노동부랑 직접 컨택을 해서 관기관끼리, 민간기관이면 한국의 지방자치단체를 끼고 이곳에 중앙정부나 노동부의 사무관을 직접 만나서 하는 것이 정석이고요. 어떤 한국인 브로커가 껴서 어 제가 뭐 계절 근로자 보낼 테니까 이 사람들 뭐 비행기 표값 뭐 칠십만 원하고 소개비 수수료 쪽으로 뭐 한 일 인당 백만 원씩 주면 제가 원하시는 대로 열 명, 스무 명 보내겠습니다. 이것은 명백한 사기이고 불법이고 나중에 일이 발생했을 때 전혀 수습을 할 수 없는 거라는 거. 라오스도요, 그거는 법으로 기관에서만, 한국의 지방자치단체에서만 관장을 서로 계약해서 하게 돼 있어요. 그 중에 이제 한국인이 만약에 개입이 있다면 그분은 그 사람들 언어 교육시키고 가기 전까지 기숙사 제공하는 그 정도 비즈니스는 할 수 있는 거로 알고 있습니다. 그 외에 뭐 내가 뭐 아는 사람 많으니까 뭐 돈만 보내주시면 사람 보내겠습니다. 이것은 사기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처음에 결혼, 그것도 나온 사람이 너무 급진전돼 가지고 빨리 밤을 같이 보내고 급친해져 가지고 다음에 들어올 때 뭐 결혼할 거예요. 뭐 일단 돈 얼마씩 좀 보조해 주세요. 생활비 한 달에, 그래 내가 돌아올 때까지 한 달에 뭐 오백 불, 교육비 뭐 이백 불, 그 다음에 기숙사비 뭐 백오십 불, 이래서 보통 한 달에 돈 천 불 정도씩 지원하고 이제 다음에 들어와서 결혼하려고 하면요, 그 아가씨 연락이 안 돼요. 그래서 소개한 사람이나 업체에 얘기하면 시골에 무슨 일이 있어서 당분간 연락이 안 되는데 대신 뭐 다른 사람을 만나봐라. 아니면 더 나쁜 업체나 더 나쁜 소개인은 한국에서 오신 사람을 여기서 성매매 접대를 해버리죠. 유흥업 종사하는 아가씨 하루 이틀 잠자리 하게 하면요, 그 다음에 어디 가서 하소연도 못하는 그런 거를 꼼짝없이 당하게 된다는 거죠. 뭐 여행권은 뭐 그런 일이 별로 없어요. 아, 여행권에서는 그런 게 있었네요. 그러니까 라오스에 거주하지 않는 사람이, 라오스에 좀 왔다 갔다 한 사람이 한국에 명함, 인터넷에서 명함 파고 라오스 가짜 전화번호 만들고 여행 웹사이트처럼 카페에 꾸미고 뭐 풀빌라 빌려준다, 골프장 예약해준다, 투어 하는데 다른 여행업체보다 뭐 육십 퍼센트 이상 싸다, 그래갖고 돈 완불 받고 먹튀한 사건은 지금 종종 일어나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참 오실 때, 여행 오실 때 꼭 자기 여행용 가방에요, 꼭 이름택 쓰세요. 어우, 요즘 가방이 똑같은 게 많아가지고요, 아주 그냥 비엔티엔 공항에 그냥 연락처 올라오는 거 보면요, 가방 바뀌었다는 게 하루에 두세 번씩 있는데, 어우, 치앙마이에서는 없었던 일이거든요. 근데 서울의 여행업체에서도 그걸 분명히 안내해줘야 돼요. 가방 본인 거 꼭 확인하고. 그 옛날에 여행업체들은 다 이름택을 붙여줬거든요. 근데 요즘 이제 개별 여행객이나 이런 분들이 많으면서 가방에 이름택 없이 들어오, name tag 없이 들어오다 보니까 공항에서 이름 바뀐 가방 뭐 남이 가져가고 가방이 없어서 투어가 안 되고 이런 일이 많은데요. 절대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공항에 나오셔가지고 절대로 담배 몇 시간 참았다고 아무 데서나 가서 담배불 딱 붙이는 순간 라오스 경찰이 바로, 어, 벌금 때립니다. 오늘은 뭐 요러한 사, 사항을 제가, 어, 알려드리고 영상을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눌러주세요. 라미야 좋아요해요. 라미 좋아요. 좋아요해요. 좋아요 해면 아주 음.